윤석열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국회의원 보궐선거 국민의힘 공천에 개입한 정황을 보여주는 녹취록 이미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파장이 일파만파입니다. 수만 명의 시위대가 지난 토요일 도심에 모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이 공직선거법을 정면으로 위반한 증거가 나왔다면서 공세를 시작했는데요. 자, 근데 행위 시점이 오월 구일이에요. 통화한 시점이 오월 구일인데 윤석열의 대통령 임기는 오월 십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따라서 형사소추는 오월 십일부터 멈췄습니다. 자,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국회의원 재보선 선거법 공소시효는 딱 하루만 지난 셈입니다. 그렇잖아요. 오월 구일에 행위를 했고 오월 십일에 멈췄으니 말입니다. 퇴임하고 육 개월 정도의 공소시효가 윤석열에게는 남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재미있는 건 지금 윤석열을 기소 못해도 수사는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전통을 만든 검사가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 박근혜를 수사한 검사인데요. 바로 윤석열입니다. 예. 지금은 힘이 빠졌는데 시간이 갈수록 더 힘이 빠지면 퇴진 직후 기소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 임기 때 수사가 다 끝났을 테니까요. 자, 그런데 대통령 당선인 신분이기 때문에, 즉 민간인이라서 처벌이 안 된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아무 권한이 없는 민간인, 게다가 공무원이 아직 아닌 민간인이어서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펴고 있는데요. 정진석 대통령실 비서실장의 말이 그렇습니다. 들어보시죠.
저게 무슨 문제가 됩니까? 공무원으로서의 정치적 중립 의무도 없는 것이고 대통령 당선자에 대한 어떤 정치적 중립 의무를 규정한 법률은 없어요.
어, 대통령 당선인은 민간인이고 힘이 없어서 공천주라는 말은 그냥 덕담일 뿐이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인데요. 자, 이제부터는 법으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대통령의 공천 개입을 처벌할 수 있는 근거인 공직선거법 보겠습니다. 공무원 그리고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는 선거에 대한 부당한 영향력의 행사, 기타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나라당이 이천사 년에 노무현 당시 대통령, 즉 공무원을 탄핵 소추하지 않았습니까? 다만 국가공무원법은 선거로 뽑힌 정무직 공무원의 경우 취임한 이후부터 공무원으로 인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직선거법에서 공무원 그리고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는 선거에 대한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보자면은 노무현 대통령은 타당합니다. 선거로 뽑혔고 그리고 취임한 이후 시점에 한 발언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탄핵 소추한 거예요. 따라서 김영선 공천주라는 윤석열의 발언은 공무원 아닌 자의 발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법조계의 논란도 그래서 나오는 건데, 선거법 위반이 아니라는 쪽은 대통령이 취임 전에 한 행위는 공무원의 지위를 이용한 행위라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거법 위반이 맞다는 쪽은 실제 공천이 발표된 오월 십일, 그 이튿날 대통령 취임일, 예, 그리고 윤석열이 공무원이 된 이후 시점에 이 공천이 결정됐으니 공천에 개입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개입 발언과 실제 공천을 하나로 묶어서 봐야 한다. 공천 확정이 오월 십일일, 윤석열이 공무원 된 이후이고, 이 공천주라는 말은 오월 구일에 있어서 오월 구일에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공무원이 아니지만 이튿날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이건 오월 구일에 지시는 오월 십일에 귀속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장인 서영교 의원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당선인 시절에 개입하면 더 안 되는 거죠.
더 한대요.
당선인 시절에 개입하면 더 안 되는 겁니다. 당선인 시절이라고 하는 것은요, 당연히 대통령 임기가 시작되는 시절이 있고요. 대통령 당선인이라고 하는 시절이 있는 겁니다. 당선인 시절은 대통령에 준하는 의전을 받게 돼 있고요. 대통령에 준하는 경호를 받게 돼 있고요.
예.
그리고 대통령 때보다도 더 큰 권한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수위를 꾸려서 인수위에서 국정을 논하게 됩니다. 그리고 향후 할 정책을 이야기하게 되는 거죠. 공무원이 정치 중립을 지키라고 하는 것은 나라의 돈으로 정책을 만드는데 한쪽에 치우칠까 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수위의 보고를 받게 돼 있고 정부의 보고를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경선에 개입했다고 하는 건 대통령보다 더 큰 힘이 있을 때 개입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공직선거법의 적용 대상은 공무원도 있지만, 공무원도 있지만 또 있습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도 선거 중립의 의무를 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는 누구일까요? 대통령 당선인도 여기 포함될까요? 이런 가운데 갑자기 이 판례가 급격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당선자 사건 판례 말입니다. 자, 대법원은 말이죠. 대통령 후보 경선 승리 이후부터가, 이후부터가 대통령, 즉 공무원이 될 자의 지위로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공무원이 언제부턴가? 취임 날부터인가? 근데 대법원은요, 경선에서 후보가 된 이후부터라고 본 것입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판례입니다. 예, 대통령이 아직 안 됐다 하더라도, 취임 안 됐다 하더라도, 심지어 당선 안 됐다 하더라도 본선에서, 본선에서 이제 특정 당의 대선 후보로 뛸 때부터 이미 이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 대통령 공무원이 될 자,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대통령 즉 공무원이 안 됐더라도 경선에서 이긴 사람, 본선 후보가 된 사람은 대통령에 준하는 법적 의무를 진다는 것이지요.
자, 예컨대 이 기간에 본선 후보가 된 다음에 국회의원 공천 청탁 등과 관련한 금품 수수를 사전 수뢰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처벌하는 판례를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당선이 안 되더라도 취임 안 하더라도 이미 본선 후보가 된 때부터는 이 사전 수뢰죄, 정치자금법 위반죄 등을 적용한다는 겁니다. 공무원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아직 당선되지 않았음에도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가 된다는 말이니 당연히 대통령 당선인은 두말할 나위가 없는 것이죠. 자, 이 사건은 무엇이었을까요? 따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대법원은 이명박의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사건에서 징역 십칠 년과 벌금 백삼십억 원, 추징금 오십칠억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당시 대법원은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 선임 청탁과 관련해 대통령 취임 전인 이천팔 년 일월 이십삼일 배우자를 통해 선임 청탁과 함께 천이백삼십만 원 상당의 의류를 수수했고 대통령 취임 후인 이천팔 년 유월 이십칠일 우리금융지주 회장으로 선임하게 됐다면서 사전 수뢰 후 부정 처사죄를 확정했습니다. 엠비도 당선인 때, 당선인 때 이렇게 부당한 뇌물을 수수했고 당선 취임 이후에, 당선은 물론 취임 이후에 이렇게 우리 금융지주 회장으로 앉혔다는 얘기죠. 근데 당시 검찰이 말이죠. 이천칠 년 일월에 엠비가 금품을 받은 것까지 모두 뇌물로 판단해달라고 상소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천칠 년 십이월에 엠비가 당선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팔월에 대선 후보가 됐어요. 한나라당 대선 후보. 근데 이천칠 년 일월이면은 엠비가 경선 출마 선언도 안 한 때였어요. 근데 이때 받은 뇌물도 뇌물로 판단해달라라고 당시 검찰은 법원에 요청했습니다. 자, 그 검사가 누구일까요? 엠비가 아직 경선 출마도 안 했는데 이때 받은 뇌물도 뇌물로 봐달라. 뇌물은 말이죠, 여러분. 공무원이 된 자만 뇌물로 인정합니다. 공무원이 된 자만 뇌물로 인정해요. 근데 지금 공무원 되겠다라고 선언하지도 않은 시점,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로 나서겠다라고 밝히지도 않은 시점에서 받은 것도 다 뇌물로 판단해달라고 당시 검찰이 요구했단 말이죠. 그 검찰의 검사가 누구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바로 윤석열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윤석열 검사장이 이렇게 해서 기소를 했고요. 당시 실무검사는 누구냐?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 검사인데 바로 한동훈이었습니다. 윤석열, 한동훈이가 엠비가 경선 출마 선언도 안 했는데 그때 받은 선물을 뇌물로 판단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겁니다. 예, <laughs> 정말 참.
자, 이에 대해서 법원은 사전수뢰죄는 공무원이 될 자가 청탁의 대가로 뇌물을 수수해야 하는데 이천칠 년 일월에는 이명박이 대선, 경선 출마 선언도 하지 않았다. 대선까지 상당한 기간이 남아 있었다는 점을 비추어 이명박을 공무원이 될 자로 볼 수 없다. 이 기간에 받은 오천만 원에 대해서는 무죄 판단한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예, 자, 그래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관련해 가지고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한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팔성 전 우리금융지주 회장에게서 돈을 받아 뇌물 혐의로 재판에 붙여진 바 있습니다. 뇌물은 공무원에게만 적용되는 법입니다. 이심 재판부는 대선 이전 당 경선을 통과한 이후부터 공무원이 될 자지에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법리상 공무원이 될 자는 가능성이 확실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개연성을 갖추면 된다는 취지입니다. 경선 전부터 공무원이 될 자가 적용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 다음 다음 단계인 당선인 신분이었습니다. 또 공천 발표는 대통령 취임일에 났기에 사건의 연속성이 있습니다. 공직선거법도 봅시다. 공직선거법 구조에 따르게 되면 대통령 당선인은 당연히 기타 정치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에 해당됩니다.
자, 윤석열이 명태균 씨에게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기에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 그랬다. 이렇게 말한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입니다. 취임 전날이죠. 자, 용산 대통령실과 국민의힘에서는 설령 공천 개입을 했더라도 대통령 당선자 신분 때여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것이 없다라고 무자르듯 주장했지만은 판례와 법령 해석에 따라서 윤석열을 공무원 신분으로 보고 수사 처벌할 길이 열린 셈입니다. 자, 사실 처벌은 가능해도 대통령 임기 중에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탄핵은 어렵다 이런 견해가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대한민국 일 호 헌법연구관이면서 이명박 정권에서 법제처장을 지낸 보수 헌법학자 이석연 동서대 석좌 교수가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예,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다. 윤석열에게는 법적 문제가 없다. 이런 대통령실과 친윤석열계 의원들을 겨냥해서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일축했습니다. 어, 헌법 육십팔 조 이 항은 대통령 당선자가 사망하거나 판결, 기타의 사유로 그 자격을 상실한 때에는 육십 일 이내에 후임자를 선정한다라면서 당선자의 헌법상 신분을 말하고 있어요. 예, 대통령 당선자가 되면 곧바로 경호 인력이 붙고 일거수 일투족을 보조하기 위해 예산이 들어가는 것은 물론 내각을 조각할 권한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당선자는 공무원보다 훨씬 더 국가에게 종속된 신분이다. 공무원보다 더 공적 지위가 높은 공무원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선자가 취임 전에 당선자가 누굴 공천하라, 누구를 도와라 라고 했다는 것은 완전히 헌법에 보장된 신분을 저버린 것이기 때문에 탄핵 사유가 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밝혔습니다. 보수 헌법학자 이석연 교수가 말이죠.